할렐루야. 캐나다 토론토의 김수남 건사와 2021년 성경일도 가기입니다. 오늘은 신여섯 번째로 신명기 28, 29, 30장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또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벌써 저희가 신여섯 번째 말씀 읽는 날입니다. 2021년 2월 25일 목요일입니다. 네, 내일이면 드디어 저희가 또 신명기 말씀도 마칩니다. 34장까지 읽고, 이제 토요일부터는 요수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정말 매일매일 말씀 안에서 함께 이렇게 매일 새날을 또 이어오신 모든 분들 너무 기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읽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지금 은혜 안에 또 우리 저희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네, 또그 은혜가 평안과 또 범사 감사함으로 또 이어지니까요. 그게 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주시는 큰 은혜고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신명기 28, 29, 30장에는요. 순종하면서 받는 복에 대해서 또 불순종함으로 받는 저주, 그 다음에 모압당에서 세우신 언약에 관련된 거, 그리고 30장에는 복받는 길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는 다 복받는 길참 좋아하는데 저도 물론 그렇고요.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순종할 때 얻는 복이 분명 있음을 저도 또 믿음 안에서 체험했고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할수 있는 대로 말씀 안에 순종하려고 저도 애쓰고 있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해서 늘 물론 잘 못하는 경우도 많지만요. 은 그러는 중에도 또 매일 말씀을 읽음으로써 또 새롭게 어, 깨닫게 되고 또 잘못한 건 회개하게 되고요. 무엇보다 그 회개할 수 있는 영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민감하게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시는 그것이 말씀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같습니다. 네, 오늘 또 그러면 저희가 말씀 읽기 전에 잠깐 제가 기도 드리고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 가운데 모아주시고, 하나님 말씀 읽을 수 있는 은혜와 건강과 또이 시간에 저희가 말씀 읽을 수 있는 형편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저희가 또 닮아갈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거룩함이 구별된 다름이라고 아버지 저희가 배웠사오니 하나님 자녀로서 정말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구별됨이 있게 저희 가운데는 은혜를 다해 주시고 또 말씀을 읽을 때에 아버지는 영적으로 더욱더 아버지는 민감해서 아버지 잘못된 것과 또 옳은 것을 잘 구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은혜도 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저희가 말씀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신명기 28, 29, 30장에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복받는 길이 또 있는데, 하나님, 저희가 어떻게 하면 주님 복받는 길에 설수 있을지, 말씀 가운데 또큰 깨달음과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오늘 또 새날 열어주시고, 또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주시며 만나주신 좋으신 아버지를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이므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럼 제가 28장 읽겠습니다. 신명기 28장, 순종하여 받는 복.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너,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오절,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이니라. 임 10절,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사 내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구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딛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15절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를 것이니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내 강주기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 20절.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요하께서 내 몸에 연병이 들게 하사 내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요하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합질과 한제와풍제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내 머리 위에 하늘은 옷이 되고 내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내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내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25절 여호와께서 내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내가 그들을 치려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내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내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요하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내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요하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과 같이 내가 백주에도 더듬고 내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30절, 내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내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내 소를 내 목전에서 잡았으나 내가 먹지 못할 것이며 내나귀를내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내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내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으므로 눈이 피곤하여 지나 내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내 토지 소산과 내 수고로 얻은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 이러므로 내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내가 미치리라. 35절 요하께서 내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요하께서 너가, 너와 가너 내가 세울 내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내가 거기서 목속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요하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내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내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내 모든 경내에 감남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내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됨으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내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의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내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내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니라. 4 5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와서 너를 따르고 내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줄이고 목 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 명예를 내 목에 매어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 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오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50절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내 적군이 내 생명을 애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하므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라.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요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요와께서내 재앙과 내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를 것이라. 60절. 여호와 께서 내가 두려워하 던애굽의 모든 질병 을내 기로 가져다가, 내몸에 들어 붙게하실것 이며, 또이 율법 책에 기록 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 과 모든 재앙 을 내가 멸망 하기 까지 여호와 께서 내게 내리실 것 이니, 너희 가 하늘 의별 같이 많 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 와의 말씀 을청종 하지 아니하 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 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이 너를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내가 그곳에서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65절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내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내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요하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종으로 팔려하나. 너희를 살자가 없으리라. 29장입니다. 모압당에서 세우신 언약, 호랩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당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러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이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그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5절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해수본 왕 시온과 바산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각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10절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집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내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깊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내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15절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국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집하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신중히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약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합니라 20절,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지 않으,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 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진 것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25절 그때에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요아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요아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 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30장입니다. 복 받는 길. 내가 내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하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내 자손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국률이 여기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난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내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요하께서 또 내게 선을 행하사 너를 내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6절 내 하나님 요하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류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요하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9절 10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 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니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15절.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하를 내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여 내 하나님 여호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내 하나님 여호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라. 것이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은즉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내 생명이시요, 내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저희 오늘 30장까지 읽었습니다. 우리가 복받는 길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그 도에 따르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도 정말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잘 기억하며. 항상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한그 뜻의 말씀에 잘 순종하면서 하나님또 약속하신 복을 누려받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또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받는 길과 또 저주하시는 그걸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순종하면은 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하신다는 그 말씀 깊이 새기면서 오늘 또 새날 주시고 또 말씀 읽게 하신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요 내일 또 말씀 읽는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희가 드디어 신명기 마치는 날입니다 내일은 31, 32, 33, 34장까지 4장 읽겠습니다 네, 내일 신명기 마무리하는 날인데요 우리가 그동안 또 말씀 읽고 오면서 신명기 또 마무리 하는 주말이 되는 것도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복 받는 길에 대해서 또 명시해 주신 거잘 어, 기억하면서요 어, 말씀 안에 하나님 어, 마음에 또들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가 오늘 또 어, 은혜 안에 잘 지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또, 복 받는 길이고, 또, 말씀을 잘 깨달아 알고, 또, 성종하는 길이라는 것을 한번더 깊이 새깁니다. 네. 오늘 또, 계시는 곳에서 은혜 풍성히 받으시고요. 또, 건강하시고, 안전하게, 평안하게 잘 지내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내일 또, 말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와샬롬!